역대상 26장. 고라 사람들의 문지기 반들은 이러하니라, 아사베 가문 중 고래의 아들 무셀레마라, 무셀레마의 아들들인 마다들 스가랴와 둘째 여디아일가, 셋째 스바디아와 넷째 야드니엘가, 다섯째 엘람가, 여섯째 여호하난가 일곱째 엘 여호에네이며, 오베 네돔의 아들들은 마다들 스마야와 둘째 여호사박과 셋째 요아와 넷째 사갈과 다섯째 느다넬과 여섯째 암미엘과 일곱째 이사갈과 여덟째 부울 레데이니 이는 하나님이 오벳에돔에게 복을 주셨습니다. 그의 아들 스마야도 두 아들을 낳았으니 그들의 조상의 가문을 다스리는 자여 큰 용사라. 스마야의 아들들은 오드니와 르바엘과 오벳과 엘사바시며 엘사바의 형제 엘리후와 스마키아는 능력이 있는 자이니 이는 다 오벳에돔의 자손이라. 그들과 그의 아들들과 그의 형제들은 다 능력이 있어 그 직무를 잘하는 자이니 오벳에돔에게서 난 자가 62명이며 또 무셀레마의 아들과 형제 18명은 능력이 있는 자라. 무라리 자손 중 호사에게도 아들들이 있으니 그의 장자는 시무리라시무리는 본래 마다들이 아니나 그의 아버지가 장자로 삼았고 둘째는 힐기하요 셋째는 드발리하요 넷째는 스가랴이니 호사의 아들들과 형제들이 열세 명이더라 이상은 다 문지기의 반장으로서 그 형제처럼 직임을 얻어 여호와의 성전에서 섬기는 자들이라. 강문을 지키기 위하여 그의 조상의 가문을 따라 대소를 막론하고 다 제비 뽑혔으니 셀레마는 동쪽을 뽑았고 그의 아들 스가리아는 명찰한 모사라 모사를 위하여 제비 뽑으니 북쪽을 뽑았고 오베 대돔은 남쪽을 뽑았고 그의 아들들은 곳간에 뽑혔으며 순빈과 호사는 서쪽을 뽑아 큰 길로 통한 살레겜문 곁에 있어 서로 대하여 파수하였으니 동쪽 문에 레위 사람이 여섯이요. 북쪽 문에 매일 네 사람이요. 남쪽 문에 매일 네 사람이요. 곳간에는 둘씩이며 서쪽들에 있는 큰 길에 네 사람 그리고 뜰에 두 사람이라. 고라와 모라리 자손의 문지기의 직책은 이러하였더라. 레위 사람 중에 아히야는 하나님의 전 곳간과 성물 곳간을 맡았으며. 라단의 자손은 곧 라단에게 속한 게르손 사람의 자손이니 게르손 사람 라단에게 속한 가문의 우두머리는 여이엘리라여이엘리의 요이 요이 아들들은 스담과 그의 아우 요엘이니 여호와의 성전 곳간을 맡았고 아무람 자손과 이사엘 자손과 헤브론 자손과 우시엘 자손 중에 모세의 아들 게르솜의 자손 수부엘은 곳간을 맡았고 그의 형제 곧 엘리 에세에게서난 자는 그의 아들 르하바와 그의 아들 여사야와 그의 아들 요람과 그의 아들 시그리와 그의 아들 슬로못이라.이 슬로못과 그의 형제는 성물의 모든 곳간을 맡았으니 곧 다윗 왕과 가문의 우두머리와 천부장과 백부장과 군대의 모든 지휘관이 구별하여 드린 성물이라.그들이 싸울 때에 노력하여 얻은 물건 중에서 구별하여 드려 여와의 호 성전을 개수한 일가, 성견자 사무엘과기스의 아들 사울과 네일의 아들 아브넬과 스루야의 아들 요압이 무엇이든지 구별하여 드린 성물은 다슬로목과 그의 형제의 지의를 받았더라. 이스라엘 자선 중에 그나야와 그의 아들들은 성전 밖에서 이스라엘의 일을 다스리는 간원과 재판관이 되었고, 헤브론 자손 중에 하샤바와 그의 동족 용사 1700명은 요단 서쪽에서 이스라엘을 주관하여 여호와의 모든 일과 왕을 섬기는 직임을 맡았으며 헤브론 자손 중에서는 여리야가 그의 족보와 종족대로 헤브론 자손의 우두머리가 되었더라. 다윗이 왕위에 있은 지 40년에 길르앗 야셀에서 그들 중에 구하여 큰 용사를 얻었으니 그의 형제 중 2,700명이 다 용사요, 가문의 우두머리라, 다윗 왕이 그들로 루벤과 가악과 문하세 반지파를 주관하여 하나님의 모든 일과 왕의 일을 다스리게 하였더라. 역대상 27장. 이스라엘 자손의 모든 가문의 우두머리와 천부장과 백부장과 왕을 섬기는 관원들이 그들의 숫자대로 반이 나누이니, 각 반열이 2만 4천 명씩이라, 1년 동안 달마다 들어가며 나왔으니, 첫째 달 반의 반장은 삽디엘의 아들 야소부함이요. 그의 반에 2만 4천 명이라, 그는 베레스의 자손으로서 첫째 달 반의 모든 지간관의 우두머리가 되었고, 둘째달 반의 반장은 아오아 사람 도대요. 또미글로시 그의 반의 주장이 되었으니, 그의 반에 2만 4천 명이요. 셋째 딸 군대의 셋째 지휘관은 대제사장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요. 그의 반에 2만 4천 명이라. 이 브나야는 30명 중에 용사요. 30명 위에 있으며 그의 반 중에 그의 아들 암미사바이 있으며 넷째 딸 넷째 지휘관은 요압의 아우 아사헬이요. 그 다음은 그의 아들 스바다이니 그의 반에 2만 4천 명이요. 다섯째 딸 다섯째 지휘관은 이스라 사람 삼무시니 그의 반에 2만 4천 명이요. 여섯째 달 여섯째 지휘관은 드고아 사람 이케스의 아들 이라이니 그의 반에 2만 4천 명이요. 일곱째 달 일곱째 지휘관은 에브라임 자손에 속함 반론 사람 헬레스이니 그의 반에 2만 4천 명이요. 여덟째 달 여덟째 지휘관은 세이라 족속 후사 사람 십부개이니 그의 반에 2만 4천 명이요. 아홉째 딸, 아홉째 지휘관은 베냐민 자손, 아나돗 사람, 아비에세일이니 그의 반에 2만 4천 명이요. 열째 딸, 열째 지휘관은 세라 족속, 르도바 사람, 마하레이니 그의 반에 2만 4천 명이요. 열한째 딸, 열한째 지휘관은 에브라임 자손에 속한 비라돈 사람, 브나야이니 그의 반에 2만 4천 명이요. 열두째 딸, 열두째 지휘관은 온리엘 자손에 속한 느도바사람 헬덴이 그의 반내 2만 4천명이었더라. 이스라엘 지파를 간할하는 자는 이러하니라. 루벤 사람의 지도자는 시그리의 아들 엘레세리요. 시온 사람의 지도자는 마하가의 아들 스바다요. 레위 사람의 지도자는 그모엘의 아들 하샤바요. 아론 자손의 지도자는 사독이요. 유다의 지도자는 다윗의 형 엘리후요. 이사갈의 지도자는 미가엘의 아들 오무리요. 수블론의 지도자는 오바다의 아들 이스마야요. 납달리의 지도자는 아스리엘의 아들 여레모시요. 에브라임 자손의 지도자는 아사시아의 아들 호세아요. 문하세 반지파의 지도자는 부다야의 아들 요엘이요. 길러앗에 있는 문하세 반지파의 지도자는 스가랴의 아들 잇도요. 베냐민의 지도자는 아브네일의 아들 야시엘이요. 다하는 요로함의 아들 아사리리니 이들은 이스라엘 지파의 지휘관이었더라. 이스라엘 사람의 20세 이하의 수요는 다윗이 조사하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전에 말씀하시기를 이스라엘 사람을 하늘에 별같이 많게 하리라 하셨습니다. 스루야의 아들 요합이 조사하기를 시작하고 끝내지도 못해서 그 일로 말미암아 진노가 이스라엘에게 임한지라 그 수효를 다윗 왕의 역대지략에 기록하지 아니하였더라 아디엘의 아들 아스마웨스 왕의 곡간을 맡았고 우시아의 아들 요나단은 밭과 성읍과 마을과 망대의 곡간을 맡았고 글룹의 아들 에스리는 밭가는 농민을 거느렸고 라마 사람 시므이는 포도원을 맡았고 스밤 사람 삽디는 포도원의 소산 포도주 곡간을 맡았고 예델사람 발하나는 평야의 감람나무와 뽕나무를 맡았고 요아스는 기름콧간을 맡았고 사론사람 시들에는 사론에서 먹이는 소떼를 맡았고 아들레의 아들 사바스는 골짜기 있는 소떼를 맡았고 이스마엘사람 오빌은 낙타를 맡았고 메로노사람 예드야는 나기를 맡았고 하갈사람 야시스는 양떼를 맡았으니 다윗 왕의 재산을 맡은 자들이 이러하였더라. 다윗의 숙부 요나단은 지혜가 있어서 모사가 되며 서기관도 되었고, 항모니의 아들 요이엘은 왕자들의 수종자가 되었고, 아이도벨은 왕의 모사가 되었고, 아렉사람 후세는 왕의 벗이 되었고, 브나야의 아들 요오야다와 아비아달은 아이도벨의 뒤를 이었고, 요압은 왕의 군대 지휘관이 되었더라. 역대상 28장. 다윗이 이스라엘 모든 고관들, 곧각 지파의 어른과 왕을 섬기는 반장들과 천부장들과 백부장들과 및 왕과 왕자의 모든 소유와 가축의 감독과 내시와 장사와 모든 용사를 예루살렘으로 소집하고 이에 다윗 왕이 일어서서 이르되 나의 형제들, 나의 백성들아, 내 말을 들으라. 나는 여호와의 언약께 곧 우리 하나님의 발판을 봉안할 성전을 건축할 마음이 있어서 건축할 재료를 준비하였으나 하나님이 내게 이르시되 너는 전쟁을 많이 한 사람이라 피를 많이 흘렸으니 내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지 못하리라 하셨느니라. 그러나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전에 나를 내 부친의 온집에서 택하여 영원히 이스라엘 왕이 되게 하셨나니 곧 하나님이 유다 지파를 택하사 머리를 삼으시고, 유다의 가문에서 내부친의 집을 택하시고, 내부친의 아들들 중에서 나를 기뻐하사 온 이스라엘의 왕을 삼으셨느니라. 여호와께서 내게 여러 아들을 주시고, 그 모든 아들 중에서 내 아들 솔로몬을 택하사 여호와의 나라 왕위에 앉혀 이스라엘을 다스리게 하려 하실세, 내게 이르시기를 내 아들 솔로몬, 그가 내 성전을 건축하고, 내 여러 뜰을 만들리니 이는 내가 그를 택하여 내 아들로 삼고 나는 그의 아버지가 될 것임이라 그가 만일 나의 계명과 법도를 힘써 준행하기를 오늘과 같이 하면 내가 그의 나라를 영원히 경고하게 하리라 하셨느니라 이제 너희는 온 이스라엘 곧 여호와의 해중이 보는 대에서와 우리 하나님이 들으시는 대에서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모든 계명을 구하여 지키기로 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이 아름다운 땅을 누리고 너희 후손에게 끼쳐 영원한 기업이 되게 하리라. 내 아들 솔로몬아, 너는 내 아버지의 하나님을 알고 온전한 마음과 기쁜 뜻으로 섬길지어다. 여호와께서는 모든 마음을 감찰하사 모든 의도를 아시나니, 내가 만일 그를 찾으면 만날 것이요, 만일 내가 그를 버리면 그가 너를 영원히 버리시리라. 그런즉 이제 너는 삼갈지어다. 여호와께서 너를 택하여 성전의 건물을 건축하게 하셨으니 힘써 행할지니라 하니라 다윗이 성전의 복도와 그 집들과 그 곳간과 다락과 골반과 속재소의 설계도를 그의 아들 솔로맨에게 주고 또 그가 영감으로 받은 모든 것곧 여호와의 성전의 뜰과 사면의 모든 방과 하나님의 성전 곳간과 성물 곳간의 설계도를 주고 또 제사장과 레위 사람의 반열과 여호와의 성전에서 섬기는 모든 일과 여호와의 성전을 섬기는 데에 쓰는 모든 그릇의 양식을 설명하고 또 모든 섬기는 데에 쓰는 금기구를 만들 금의 무게와 모든 섬기는 데에 쓰는 음기구를 만들 은의 무게를 정하고 또금 등잔대들과 그등잔곡각 등잔대와 그 등잔을 만들 금의 무게와 은 등잔대와 그 등잔을 만들 은의 무게를 각기 그 기구에 알맞게 하고 또 진설병에 각 상을 만들 금의 무게를 정하고 은상을 만들 은도 그렇게 하고 갈고리와 대접과 종지를 만들 순금과 금잔 곧각 잔을 만들 금의 무게와 또 은장 곧각 잔을 만들 은의 무게를 정하고 또 향단에 쓸 순금과 또 술의 곧 금 그룹들의 설계도대로 만들 금의 무게를 정해 주니 이 그룹들은 날개를 펴서 여호와의 언약계를 덮는 것이더라 다윗이 이르되 여호와의 손이 내게 임하여 이 모든 일의 설계를 그려 나에게 알려 주셨느니라 또 그의 아들 솔로몬에게 이르되 너는 강하고 담대하게 이 일을 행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내가 여호와의 성전 공사의 모든 일을 마치기까지 여호와 하나님 나의 하나님이 너와 함께 계시사, 내게서 떠나지 아니하시고 너를 버리지 아니하시리라. 제사장과 레위 사람의 반이 있으니 하나님의 성전에 모든 공사를 도울 것이요. 또 모든 공사에 유능한 기술자가 기쁜 마음으로 너와 함께 할 것이요. 또 모든 지휘관과 백성이 온전히 내 명령 아래에 있으리라. 역대상 29장. 다윗 왕이 온 해중에게 이르되 내 아들 솔로몬이 유일하게 하나님께서 택하신 바 되었으나 아직 어리고 미숙하며 이 공사는 그도다 이 성전은 사람을 위한 것이 아니요 여호와 하나님을 위한 것이라 내가 이미 내 하나님의 성전을 위하여 힘을 다하여 준비하였나니 곧 기구를 만들 금과 은과 녹과 철과 나무와 또만호와 가공할 검은 보석과 세 석과 다른 모든 보 석과 옥 돌이 매우 많 으며 성전 을 위하 여준 비한, 이 모든 것외 에도, 내 마음이, 내 하나 님의 성전 을 사모 함 으로, 내가, 사 유한 금은 으로 내 하나 님의 성전 을 위하 여 드렸 노니. 곧 오빌 의 금삼천 달란트 와 순은 칠천 달란트 라 모든 성전 벽에입 히며 금은 그 릇을 만들 며, 장 인의 손 으로, 하는 모든 일에쓰게하였 노니. 오늘 누가 즐거이 손에 채워 요와께 드리겠느냐 하는지라 위에 모든 가문의 지도자들과 이스라엘 모든 지파의 지도자들과 천부장과 백부장과 왕의 사무관이 다 즐거이 드리되 하나님의 성전공사를 위하여 금 5천 달란트와 금만달릭은만 달란트와 논만 8천 달란트와 철 10만 달란트를 드리고 보석을 가진 모든 사람은 게르손 사람 요엘의손에 맡겨 여호와의 성전 곳간에 들였더라 백성들은 자원하여 들였으므로 기뻐하였으니 곧 그들이 성심으로 여호와께 자원하여 들였으므로 다윗 왕도 심히 기뻐하니라 다윗이 온 해중 앞에서 여호와를 송축하여 이르되 우리 조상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는 영원부터 영원까지 송축을 받으시옵소서 여호와여 위대하심과 건능과 영광과 승리와 위험이 다 죽게 속하였사오니 천지에 있는 것이 다 주의 것이로소이다. 여와여 호 주권도 죽게 속하였사오니 주는 높으사 만물의 머리이심이니이다. 부와 기가 죽게로 말미암고 또 주는 만물의 주제가 되사 손에 권세와 능력이 있사오니 모든 사람을 크게 하심과 강하게 하심이 주의 손에 있나이다. 우리 하나님이여 이제 우리가 죽게 감사오며 하 주의 영화로운 이름을 찬양하나이다. 나와 내 백성이 무엇이기에 이처럼 즐거운 마음으로 드릴 힘이 있었나이까. 모든 것이 주께로 말미암아 싸우니 우리가 주의 손에서 받은 것으로 주께 드렸을 뿐이니이다. 우리는 우리 조상들과 같이 주님 앞에서 이방 나그네와 거류민들이라 세상에 있는 날이 그림자 같아서 희망이 없나이다. 우리 하나님 여호와여 우리가 주의 거룩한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려고 미리 저축한 이 모든 물건이 다 주의 손에서 왔사오니 다 주의 것이니이다 나의 하나님이여 주께서 마음을 감찰하시고 정직을 기뻐하시는 줄을 내가 아나이다 내가 정직한 마음으로 이 모든 것을 즐거이 드렸사오며 이제 내가 또 여기 있는 주의 백성이 주께 자원하여 드리는 것을 보니 심히 기쁘도소이다 우리 조상들 아브라함과 이삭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이것을 주의 백성의 심중에 영원히 두어 생각하게 하시고 그 마음을 준비하여 주께로 돌아오게 하시오며 또내 아들 솔로몬에게 정성된 마음을 주사 주의 계명과 건명과 윤례를 지켜 이 모든 일을 행하게 하시고 내가 위하여 준비한 것으로 성전을 건축하게 하옵소서 하였더라 다윗이 온 회중에게 이르되 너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하라 하에 해중이 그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하고 머리를 숙여 여호와와 왕에게 절하고 이튿날 여호와께 제사를 드리고 또 여호와께 번제를 드리니 수송아지가 전마리요 숫양이 전마리요 어린 양이 전마리요 또그 전제라 또온 이스라엘을 위하여 풍성한 제물을 드리고 이 날에 무리가 크게 기뻐하여 여호와 앞에서 먹으며 마셨더라. 무리가 다윗의 아들 솔로몬을 다시 왕으로 삼아 기름을 부어 여호와께 돌려 주관자가 되게 하고 사독에게도 기름을 부어 제사장이 되게 하니라. 솔로몬이 여호와께서 주신 왕위에 앉아 아버지 다윗을 이어 왕이 되어 형통하니 온 이스라엘이 그의 명령에 순종하며 모든 방백과 용사와 다윗 왕의 여호로아들들이. 솔로몬 왕에게 복종하니 여호와께서 솔로몬을 모든 이스라엘의 목전에서 힘이 크게 하시고 또 왕의 위엄을 그에게 주사 그전 이스라엘 모든 왕보다 뛰어나게 하셨더라.이 새의 아들 다윗이 온 이스라엘의 왕이 되어.이스라엘을 다스린 기간은 40년이라.헤브론에서 7년간 다스렸고 예루살렘에서 33년을 다스렸더라. 그가 나이 많아 늙도록 부하고 종기를 누리다가 죽음에 그의 아들 솔로몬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다윗 왕의 행적은 처음부터 끝까지 성견자 사모엘의 글과 선지자 나단의 글과 성견자 가세 글에 다 기록되고 또 그의 왕된 일과 그의 건세와 그의와 이스라엘과 온 세상 모든 나라의 지난 날의 역사가 다 기록되어 있느니라.